연말까지 이제 딱 2주 남았습니다. 이제 뭐가 됐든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런 분들 있죠. 보라 팔자마자 바로 상승이네. 투자는 결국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별히 준비한 수익을 가져다줄 코인 여러분들께 특별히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아직 아무도 관심 없습니다. 하지만 돈 벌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 미리 저점에서 선취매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특별한 오늘의 히든 코인 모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클릭 시 무료방에서 모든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하단 링크 통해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입력 후 제출하기 클릭. 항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비트TV 대표 전문가 신동욱입니다. 지지부진하고 지루한 횡보장에 멍하니 가만히 있으면 돈 절대 벌 수 없습니다. 보라, 스택스, 플레이댑, 디센트럴랜드, 밀크, 왁스 역대 최고가 찍고 내려왔습니다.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알트코인들 초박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많은 코인들 여러분들 한꺼번에 다 살 수 있을까요? 먼저 상승할 코인들 골라 매수하고 수익 후 또 매수하고 미리 준비한 자들만 수익 보며 계좌 불려간다라는 겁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한 것들 준비된 자들만이 역대급 수익 가져간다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요즘 정말 많이들 얘기하고 있죠. 아, 내가 샌드박스 1,000원에 팔았는데, 보라 내가 400원에 팔았는데 팔고 나니까 올라가네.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렸죠. 투자는 결국 타이밍입니다. 폭등해서 올라타서 물량바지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을 새로 만들어줄 타이밍 반드시 잡으셔서 원금 회복뿐 아니라 수익 넘치는 계좌 만드시기 바랍니다. 연말까지 딱 2주 남았습니다. 이 2주 안에는 반드시 1차적으로 승부 한번 보셔야 합니다. 그 타이밍 잡고 싶다면 하단 댓글 정보 입력하시고 모두 참여 가능하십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한번 빠졌다 다시 상승하기 위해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슈들이 나오면서 변동성이 심하지만 대장 코인들 다시금 방향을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올 초부터 메타버스, NFT 강조드렸던 것 바로 온라인 결제입니다. 관심 없는 분들 이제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미리 저점에서 매수하셔야 되고요. 남들 다 뛰어들 때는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에 따라서 당장 현재 집콕 생활이 이어지면서 이제는 배달앱에서 만나서 결제하는 시스템을 폐지한다고 했습니다. 이용자와 라이더 대면을 줄이고 안전성을 확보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결정에 따라 반드시 수혜볼 코인 테마 생각하셔야 합니다. 카드 결제 수수료 부담 문제는 앞으로 트렌드가 될 가상자산의 변화, 다양한 시도로 자동차부터 코인 결제, MOU 체결, 다양한 사업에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수익을 가져다줄 코인 미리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도 관심 없는 지금 시점 돈 벌 준비할 사람들은 지금 저점 선취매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올 한 해 겪으신 분들은 모두 느끼셨을 겁니다. 이 특별한 코인, 사회적 거리두기 최대 수혜 받을 황금 코인, 앞으로 사업 확장성이 이어질 특별한 코인 모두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링크 통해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입력 후 제출하기 클릭.